종아리 운동 매일 하는데 효과가 없으신가요? 그 이유, 바로 이 한 가지를 빼먹어서입니다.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입니다. 혈액을 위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죠. 하지만 뒤꿈치를 올릴 때 천천히 버티는 동작을 하지 않으면 근육은 거의 자극을 받지 못합니다. 네잎클로버 두 번 톡톡 두드리면 건강과 행운이 옵니다. 정답은 삼 초 버티기입니다. 천천히 뒤꿈치를 최대한 올립니다. 뒤꿈치를 올릴 때 무릎을 완전히 펴고 종아리가 수축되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. 그 상태로 삼 초 유지. 이제 천천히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는 발 앞을 살짝 들어 종아리를 최대한 이완시키며 삼 초. 그리고 다시 올리기 반복. 이렇게 해야 근육 속까지 제대로 수축 이완이 일어나 혈액순환, 부종 완화, 하체 근력 강화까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반동으로 탁탁 튀기는 뒤꿈치 들기는 전혀 운동이 안 됩니다. 하루 일 분 삼 초 버티기. 이 차이가 종아리 건강을 완전히 바꿉니다. 천천히 호흡하며 양팔을 올리는 스트레칭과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. 지금 당장 따라해보세요.